안녕하세요. 건설전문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 수주와 신용평가 등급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설업은 핵심이 수주산업입니다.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건설회사라면은 적정 수주잔고를 확보하고 있어야 하며 현금 유동성이 확보가 되어 있어야지 원활한 현장 관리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현장을 실행하고 적정 이윤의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선순환이 돌게 되면은 신용등급이 높은 신용등급이 확보되고 이 높은 신용등급을 토대로 원활한 수주 활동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건설회사에서 신용평가 등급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신용평가 등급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용평가 등급의 정의를 보면은 재무상태, 경영능력 등에 대한 신용도를 평가하여 채무 불이행 가능성, 즉 부도 가능성을 말합니다. 부도 가능성에 따라 일정한 기호로 신용상태를 등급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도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하면은 triple A 등급이 나오는 것이고, 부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면은 최저 등급인 C 등급에 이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 신용등급과 수주에 관한 연관성에 대해서 알, 알아보겠습니다. 관급공사의 경우 신용평가 등급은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 자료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추정가격 십억 원 이상의 공사 입찰에 대해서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를 할 때는 신용평가 등급이 적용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추정가격 십억에서 십억 미만의 공사에 대해서는 경영상태 평균 비율을 하, 활용을 하고요. 십억 이상 백억까지는 신용, 신용평가 등급 또는 경영상태 평가 지표 둘 중에 회사에 유리한 것을 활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정가격 백억 원 이상의 공사에 대해서는 경영상태 평균 비율을 이용할 수 없고 신용평가 등급으로 사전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추정가격 십억 원 이상의 공사에 대해서는 높은 신용등급이 있어야 원활한 관급공사 수주가 원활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민간, 민간 건설업체, 협력업체 등록입니다. 어, 종합건설업체에서도 전문건설업체 등 협력업체 등록을 할 경우 비비 등급 이상의 신용평가 등급을 등록 기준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본평가 등급 이외에도 씨에프 쓰리 이상의 현금 흐름 등급을 추가로 요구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신용평가 등급이란 무엇이고 현금흐름 등급이란 무엇인지 어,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신용평가 등급의 산출 원리는 재무 분식 등을 체크한 재무제표 비율을 분석하여 먼저 재무 등급을 산출을 하고 어, 재무제표 이외의 비재무 사항을 평가하며 대표자 개인의 신용 점수를 반영하고 신용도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항목, 예를 들어서 사대보험 연체, 국세 연체, 보증금 청, 청구 등 신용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특정 항목에 대해서 필터링을 적용하여 triple A에서 C까지 신용평가 등급을 부여합니다. 요거는 신용평가 등급이고, 현금흐름 등급이란 그 재무제표가 가지는 그 과거 정보의 한계, 그리고 재무제표의 신뢰성이 부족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발생주의 회계에서 관점을 벗어나서 현금 흐름, 현금 흐름을 주된 관심사로 평가한 등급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용평가 등급은 본평가 등급이고 현금 흐름 등급은 신용평가 등급을 보완하는 지표로 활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물으시는 게 어, 신용평가 등급을 제출해야 되는데 공제조합 평가 등급을 제출하면 안 되냐, 뭐 이런 질문들도 많이들 하시는데요. 어, 근거 법이 다르기 때문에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나이스, 이크레더블 등 신용평가 등급은 신용정보법에 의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면허가 등록된 회사의 신용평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달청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 활용 신용평가 등급이나 협력업체 등록을 위한 신용평가 등급은 요, 요 법, 신용정보법에 근거한 회사의 신용평가를 받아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공제조합이나 뭐 서울보증보험, 은행의 신용평가 등급은 안 받아도 되느냐? 그렇지 않죠. 어, 요즘은 다 모든 금융기관이 신용평가를 해가지고 부도 가능성에 따라서 업무 거래의 기본 조건, 즉 이자율, 대출 한도, 보증, 보증금률, 보증 한도 등을 정하고 있기 때문에 신용평가 회사 이외의 금융기관의 신용평가 역시 반드시 받으셔야 하고 역시 재무적인 요소와 직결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 수주와 신용평가 등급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